오늘 우리가 묵상한 로마서 팔 장은 로마서 전체의 핵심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보다 명확하게 하기 위해 앞선 내용을 잠깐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바울은 본론이 시작하는 일 장에서 삼 장 이십 절까지 인간에게 이신칭의의 은혜가 절대 필요할 수밖에 없는 근본 원인으로서 인간의 타락과 필연적으로 따르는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 그리고 스스로의 행위로는 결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함을 얻을 수 없는 인간의 그런 전적인 무능에 대해서 말씀을 했습니다. 이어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오 장까지는 이신칭의의 원리와 그 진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설명하고 그러한 이신칭의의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어서 육 장에서 팔 장에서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법적으로 의롭게 된 자가 실제 생활 가운데 성화로 나아가는 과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팔 장은 성화의 방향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성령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생명의 성령의 법에 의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으므로 다시는 정죄함이 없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죄 있는 인간의 모습으로 보내사 그의 육체의 죄를 정하심으로써 육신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자들에게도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졌으므로 율법으로 인한 정죄가 결코 이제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과거 육신에 속해 죄와 사망의 법 아래에 있을 때의 삶과 현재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힘입어 생명의 성령의 법 아래 사는 성도의 삶의 상태를 서로 대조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도는 육신을 따라 살지 말고 성령을 좇아 의와 거룩함으로 살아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성도는 하나님의 양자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장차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임을 교훈하며 다가오는 핍박 앞에서 믿음과 인내로 신앙생활을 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여기서 그러므로라고 시작하는데 이 그러므로라는 단어는 칠 장 마지막 구절과 바로 연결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 장에서 말한 정죄 그리고 생명의 논의와 연결된 내용으로 보충적인 내용을 다룬 육 장과 칠 장을 종합해서 지금 내리는 결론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망과 부활로 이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이 유죄 선고를 따라 받아야 마땅한 극한 형벌에서 이제 자유롭게 되었다라는 선포입니다. 정죄함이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에게서 소외되는 그러한 버려짐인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그러한 정죄함이 원칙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를 설명해주는 성령의 법이 사망을 주는 죄의 법에서 해방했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법이란 원리 또 권위를 뜻하는 말로 바울은 노모스라는 동일한 헬라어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생명을 주는 성령의 원리와 권위에 속하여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가 됩니다. 즉 사망을 앞세워 우리를 구속하던 죄의 권위에 복종하던 옛 시대에서 벗어나 이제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새 시대에 살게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 삼 절 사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무런 대가 없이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존재를 되기 위해서 큰 대가가 필요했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게 된 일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율법 자체가 악한 것이 아니고 율법 자체는 선하지만 그것이 사람을 이롭게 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일은 할 수 없습니다. 즉 율법은 죄의 권능을 깨뜨리고 생명을 주는 그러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룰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 죄에 해당하는 율법의 요구를 이루심으로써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에게 율법이 원하는 바인 의로움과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라 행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우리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지금 바울은 육신과 영을 대비해서 아주 극단적으로 대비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고 육신의 생각을 하고 육신에 있다라는 말은 앞에 말한 육신의 연약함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속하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믿는 그것이 바로 죄인데, 그것을 죄라고 할 때 이 육신은 죄에서 도무지 벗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 절에서 말하는 육신을 따르는 자는 팔 절에서 말하던 육신에 있는 자로 하나님을 떠난 존재 그 자체가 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육신을 따라 살지 말고 영을 따라 살라라는 권면이 아니라 로마에 있는 지금 이 편지를 받는 어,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영을 따르는 자임을 전제하고 이어서 말씀하는 그 논의를 뒷받침하는 내용입니다. 이어서 우리 구 절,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일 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가 거한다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고 그리스도의 영이 거하고 그리스도가 계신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의미입니다. 바울은 하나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님을 구분하지 않고 아주 자유롭게 썼습니다. 그만큼 그에게 삼위일체 하나님의 존재 방식은 너무나 당연하고 익숙했습니다.
이처럼 상호 내재하시고 상호 또 함께 하시는 삼위일체의 영이 우리 안에 있고 또 우리가 그 안에 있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은 <clears throat> 프뉴마라는 단어를 번역한 것입니다. 이거 단어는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생기 또는 생명을 말하는 단어였습니다. 즉 하나님의 숨결을 지니고 그 숨결을 따라서 호흡하는 자는 그리스도인이고 그 숨결을 거부하고 내 자신의 스스로의 호흡을 내쉬는 자는 육신을 따라 살아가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에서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라는 이 구절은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지만 우리의 육체의 몸은 죽지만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살아서 부활의 생명을 주신다는 것으로 보는 것이 자연스러운 해석입니다. 우리의 몸은 죄로 인한 결과로 죽게 되지만 성령님은 생명이시기 때문에 성령 안에 있는 우리는 궁극적으로 부활 때에 새로운 몸을 입고 살아, 살아난다는 의미입니다. 이어 십이 절 또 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바울은 아주 강력하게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우리는 빚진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더 이상 이제 육신에게 빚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이 세상의 권세, 옛 시대의 권세에 이제 아무런 부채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죄악된 길을 계속해서 걷다가 결국 영원한 사망에 들어섰을 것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가 성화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에게는 이 시대의 권세의 부채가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은혜의 부채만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대로 사지 말고 그 육신에 지지 말고 몸의 행실을 죽이며 죽이면 살리라, 살 것이다 이야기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양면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정적인 주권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나도 우리도 몸의 행실을 죽이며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일을 하나님 앞에 보, 보이며 하나님 앞에 그 일을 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육신대로 살지 말고 육신에 지지 않도록 결단하고 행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또 거기에 합당한 부르심에 따른 나의 행동, 이 두 가지는 양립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성경은 두 가지의 진리를 동시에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조종하거나 우리가 성령님을 내 마음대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 어, 이렇게 움직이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움직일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를 어, 인도하시는, 우리를 주장하시는 모습을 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성령의 삶, 영의 삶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몸은 움직이지만 그 움직임을 이어가시는 하나님의 영을 의식하며 그 하나님의 영에 맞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어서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으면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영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고 그러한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종의 영, 양자의 영을 해석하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종의 영을 많은 주석가들은 성령님을 지칭하는 것으로 파악하며 하나님의 영에 의해 죄를 자각한 사람의 마음속에 나타난 종의 의식 또는 옛 시대에 나타난 성령의 역사로 봅니다. 이것을 종합적으로 해석해 보자면 성령님은 이제 더 이상 두렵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양자로서 안정감을 주시는 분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신분의 기계적인 변화가 아니라 우리가 성령님 안에 거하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우리가 정서적, 인격적 변화가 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아빠라는 호칭은 참으로 아름다운 단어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큰 고통에 신음하고 괴로워하더라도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때 말할 수 없는 큰 감격에 휩싸이게 됩니다.
이것은 아버지 생전에 잘해드리지 못해서 산소에 가서 아빠라고 부르며 흐느끼는 그러한 호칭이 아닙니다. 언제나 살아계셔서 내 삶을 품어주시는 하나님께 아빠라고 내 모든 인격과 삶을 맡기며 내뱉는 이 단어에 사람의 모든 언어로 담을 수 없는 참으로 깊은 무게와 참으로 깊은 사랑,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이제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신분의 변화, 우리의 정서적인 변화에 이어서 실제로 누리게 될 완전한 혜택까지도 변화되었음을 바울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영, 즉 우리 내면의 가장 깊은 곳까지 위로하시고 감동하셔서 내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시켜 주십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먼저 아들 되신 그리스도와 마찬가지로 함께 영광을 누리게 되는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옛 시대와 새 시대의 긴장 속에 머무르고 있는 지금의 이 시대는 고난을 수반합니다. 고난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고통과 고난 속에 먼저 들어오셔서 우리와 막혔던 장벽을, 담을 없애셨다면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속하여 그리스도가 당하신 고난 가운데 이제 들어가야 합니다. 이것이 고난 후의 영광, 죽음 후의 생명이라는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참으로 힘듦과 어려움, 또 아주 큰 고통과 고난의 순간이 지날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성령님과 친밀하게 교제하게 하셨고 수많은 믿음의 선배와 또 동지들을 주셔서 함께 믿음 가운데 거하게 하셨습니다. 이게 육에 속한 자가 아닌 영에 속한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와 상속자로 담대하게 참된 자유와 참된 평안을 풍성히 누리는 우리 순천은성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나를 주셔서 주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육신 안에서 육신을 따라 살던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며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임을 증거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를 부르게 하신 그 은혜를 잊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항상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참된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